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 31절에서 32절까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어떻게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비가 많이 오락가락해서 여기는 비 많이 쏟아진 적 있나요?
네.
저희는 그래도 막 쏟아지고 이런 적도 없었어요. 저는 지금 어제는 마산에 있었는데 먹구름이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쏟아지겠다 싶었더니 저쪽 다른 데서 엄청 쏟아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막 차들이 막 힘들고 이래서 저희 뉴스에 나왔는지 저희 뭐 엄마 언니 막 계속 전화 와요. 괜찮냐고. <laughs> 저희 너무 멀쩡한데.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계셨는지 좀 그렇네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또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그 세리와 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는 거를 보고 질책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가지 비유로 말씀해 주셨어요. 첫 번째 비유는 뭐냐면 목자가 100마리의 양이 있었어요. 근데 한 마리가 도망갔어요. 근데 목자가 99마리를 놔놓고 한 마리를 찾으러 다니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한 마리를 찾으면 그 한 마리를 둘러매고 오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내가 찾았다 하고 또 잔치를 벌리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두 번째 비유는 10드라크마가 있었는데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어요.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해서 여인은 막 찾겠죠. 농도 뒤지고 밑에 깔렸는지 어떻게 했는지 막 찾겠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찾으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 세 번째 비유는 예수님께서 그 세 번째 비유로 말씀하신 거는 첫 번째 비유는 100마리의 양에서 한 마리를 잃어버린 거고, 두 번째 비유는 10드라크마에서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거고, 세 번째 비유는 어떤 사람이 아들이 두 명이 있었어요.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씀드렸어요. 아버지, 나에게 그 분깃을 좀 나눠주세요. 그 분깃은 뭐냐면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재산을 큰 아들과 작은 아들을 나눠줘야 돼요. 거기에서는 2대 1로 나누어 준다고 하더라고요. 장자는 2, 차남은 1 이렇게 해서 나누어 주는데, 그래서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그것을 요구하는 건데, 이 작은 아들은 어떻게 된 게 아버지도 안 돌아가셨는데 아버지, 나 그 재산을 나에게 주세요. 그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것을 허락하고 그 재산을 나누어 줬어요. 그런데 이 작은 아들이 그 재산을 나누어 준 것을 일주일 정도 만에 재산을 다 팔아서 아버지를 떠나서 멀리 갔어요. 아버지를 떠나서 멀리 가서 호랑방탕해서 그 돈을 다 날렸어요. 그런데 그 돈을 다 날리고 나니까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궁핍하게 되니까 이 사람이 먹고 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밑바닥인 돼지우리를 치는 일을 하게 되었어요. 유대인이 돼지우리를 친다는 것은 정말 가장 낮은 곳이거든요. 그 돼지는 불길한 짐승이라 그래가 불결한 짐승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가까이 가지 않는 그 짐승이에요. 그런데 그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된 거예요. 아는 사람한테 가서. 그러니까 가장 낮은 곳에 가서 가장 천한 일을 하게 되었는데 거기에 돼지들이 먹는 게 무엇냐면 쥐엄나무 열매래요. 그런데 그 쥐엄나무 열매를 먹고자 하지만 그것도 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작은 아들은 자기 돈을 다 날리고 가장 천한 일을 하면서 배를 골고 아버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하인들도 배불리 먹건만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배골아 죽는구나. 내가 우리 아버지에게 가서 아들은 아니지만 우리 아버지에게 집에 가서 하인이라도 되면 먹을 걱정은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며 내가 하늘과 아버지에게 죄를 지었구나. 이렇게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아들이 아버지 집으로 가게 됩니다. 아버지 집으로 가게 되는데 그 상상을 해보세요. 그 재산 다 날리고 초라한 모습으로 아버지 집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형은 나에게 어떻게 생각할까? 이러면서 정말 기가 죽어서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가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버지 집으로 당장 못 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아들을 보고 멀리서 오는 아들을 보고 그게 자기 아들인 것을 알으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달려가서 아들을 끌어안고 목을 끌어안고 그렇게 입맞춤을 해주시고 그래서 그 아버지가 아들을 반갑게 맞아주시며 그 하인들에게 지시합니다. 옷을 갈아입히고 반지를 끼워주고 신발을 신겨주라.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들의 그 신분을 회복시켜주는 겁니다. 그 아들이 잘못해서 나아가서 실수하고 돌아온 아들을 아버지는 조건 없이 그냥 아들을 회복시켜줘서 옷을 입히고 이 인장 반지를 끼워주고 또 신발을 신기고, 그렇다는 그것은 그 하인들과 구별된 모습이거든요. 하인들은 신발을 신지 못하지만 내 아들은 신발을 신긴다는 것은 내 아들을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인들에게 지시합니다. 살찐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려라. 그렇게 지시를 해서 작은 아들이 돌아온 것을 기쁨으로 맞아주고 용서하고 가장 살찐 송아지로 잡아서 사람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립니다. 그 아버지에게는 얼마나 기쁜 일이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큰아들입니다. 큰아들이 일을 하고 돌아오는데 자기 집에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인을 불러서 물어봤어요. 저게 왜 저러냐고. 그랬더니 하인이 하는 말이 작은 아들이 와서 기뻐서 잔치를 벌렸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큰아들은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것을 보고 안 들어오는 아들을 보고 아버지가 또 큰아들에게 찾아갑니다. 그래서 큰아들이 막 불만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버지에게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고 사고도 안 치고 이렇게 잘했는데 나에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서 친구들과 나눠 먹게 하신 적이 없잖냐. 근데 저 동생은 다른 잘못한 일을 창녀들과 함께 살림을 다 탕진하고 들어왔는데 그렇게 기쁨으로 받아주시는 것이 옳으냐고 아버지에게 항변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 잔치 분위기에 그 아들이 아버지에게 그렇게 말할 때 그 잔치 분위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아버지를 반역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창피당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아버지의 일에 그렇게 자기 불만을 말할 수가 있을까요? 그 큰아들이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권했지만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가고 아버지에게 따졌죠. 아버지, 근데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 31절이에요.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그리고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 누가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첫 번째 작은 아들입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미리 재산을 나누어 달라고 미리 말했습니다. 아버지 재산은 돌아가셔야지만 받을 수 있는 건데 그것을 요구했다는 것은 하나님 곁을 떠나겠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작은 아들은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아버지를 떠나서 그 재산을 받아서 멀리 갑니다. 우리 아버지의 복음이 있고 말씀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붙잡고 아버지를 피해서 멀리 갔어요. 그게 참 행복할까요? 아버지 눈을 속일 수 있을까요? 그것을 아버지가 모르셨을까요? 아버지는 그 재산을 날릴 거라는 것을 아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들이 요구하는 것을 주셨어요. 그냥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그 작은 아들은 그 재산을 가지고 아버지의 눈을 피해서 나갔어요. 그래서 그것을 다 탕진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궁핍하게 만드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행복할 것 같지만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을 때 행복하지. 하나님께서 그것도 허락하신 거예요. 그 지역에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궁핍하게 하셨어요. 그 작은 아들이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그 작은 아들이 행복하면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까요? 안 돌아오겠죠. 거기서 누리고 살겠죠. 죄를 짓고 살겠죠. 세상 속에 살겠죠. 아버지의 눈을 떠나서 세상 속으로 그 재산을 다 탕진했을 때 아버지는 그 작은 아들을 살리려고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궁핍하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곁을 떠나면 행복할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고통을 주시고 시험을 주셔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떠나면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간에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라고 그 나라에까지 그렇게 흉년을 주셨듯이 우리에게 그렇게 고통과 환난을 주십니다. 그때 그 환난 고통 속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큰 고통, 더 아픔이 돌아옵니다.
그러면 작은 아들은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큰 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큰 아들도 어쩌면 우리의 모습입니다. 큰 아들은 어떻게 아버지한테 이야기했죠? 아버지, 나는 아버지의 일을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 하나도 가져가지 않았고 탕진하지 않았고 열심히 일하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율법입니다. 우리는 아버지 앞에 예배 잘 드렸습니다. 아버지 헌금 잘했습니다. 내가 사고도 안 쳤습니다. 근데 왜 저 작은 아들은, 사고친 작은 아들은 저렇게 사랑받는데 왜 나는 환대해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래, 큰아들에게는 분함, 노함이 있었잖아요. 그게 노할 일이 아니잖아요. 한 사람의 생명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자기 동생이 돌아와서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사랑으로 품어줘야 되는데 그게 교회 아닐까요? 저 사람은 왜 저래? 저 사람은 문제 있어. 저 사람은 사고 쳤어. 저 사람은 전과자야. 저 사람은 장애인이야. 저 사람은 가난한 자야. 저 사람은 죄지은 자야. 우리 마음속에 그런 한 가지씩을 품고 있는 마음은 없나요? 아버지 마음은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아버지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정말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요, 자매요, 한 아버지를 모시고 한 아버지를 섬기는 자녀들인데 서로 싸우고 분열하고 시기하고 다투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자녀를 바라볼 때 정말 행복하게, 정말 자식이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먹어도 배부르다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 자식들이 싸우면 너무 마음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큰아들에게 아버지가 그렇게 말해요. 이거 다 네 거다. 다 네 거다. 내 것이 다 네 건데. 근데 아들은 뭐예요? 종으로 일했어요, 아들. 정말 아버지를 섬긴 게 아니라 그냥 종교 생활했다고 보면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했을 때 큰 아들처럼 그런 믿음을 갖는다면 그냥 종교생활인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 진정한 나의 아버지가 아니고 그냥 섬기고 실행하고 율법 지키고 주일 지키고 행위로. 하나님은 행위도 보시지만 그 사람 마음을 보시잖아요. 그래서 그 큰아들은 자기 아버지를 섬길 때 종의 자세를 섬겼던 것 같아요. 정말 잘하면 아버지 사고 안 쳤어요. 예배 잘 드렸어요. 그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돈 주면 할 수 있는 종들이 하는 일이거든요. 그 아들이 내 것이 다 네 것이라고 했을 때 정말 그것을 정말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아버지와 나가 하나의 가정이었고 내가 정말 진정한 아들이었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안 했겠죠.
아들 송아지 잡아준 거를 보고 자기는 염소 한 마리 잡아주지 않았느냐, 않았지 않느냐. 정말 그게 큰아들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 예수 그리스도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셔야 됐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셔서 하늘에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의 모든 정말 주인이 바뀌어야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아버지가 돼야 됩니다. 진정한 하나님 자녀라면 작은 아들의 모습도 있고 또 큰 아들의 모습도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떠났지만 세상 속에서 죄 가운데 살았지만 정말 고통 가운데 다시 하나님 바라보고 돌아오는, 회개하는 그런 작은 아들이 정말 우리의 모습이고 또 우리의 지금 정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자세입니다. 우리 과거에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거 바라보지 않으시고 기쁜 마음으로 안아주시고 또 옷을 갈아입히시고 반지 끼워주시고 신발 신겨주듯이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 신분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오시면 됩니다.
아멘.
회개하고 나아오셔서 하나님 진정한 자녀로 정말 아들로서 그 사랑을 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큰아들처럼 그렇게 큰아들 이 말씀에는 어떻게 했다라는 끝맺음이 없습니다. 그 큰아들이 그 잔치에 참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큰아들처럼 정말 그 정죄하는 마음, 비교하는 마음, 시기 질투하는 마음, 행위로 신앙생활하는 이런 것들을 회개하고 그 잔치 자리, 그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화난다고 해서 교회 안 가면 될까요? 안 되죠. 저런 죄인들도 구원받고 예배 드리는데 난 저 자리 가기 싫어. 난 저 사람들하고 달라. 난 돈도 많고 나는 배웠어. 그렇게 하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마음 버리고 정말 다 하나님 것이 내 것이다 생각하고 나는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 다 내 거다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을 도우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긍휼한 마음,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다 감싸서 안고 용서해주고, 내가 용서해주는 건 아니지만 사랑으로 그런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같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는 어떨까요? 자식이, 작은 아들이 그 재산을 나누어 달라고 할 때 그냥 나누어 줬어요. 저는 가끔 뉴스에 많이 봅니다. 재산 갖고 싸우고 법정에 가서 다투고. 근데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잘 싸우더라고요. 돈이 없는 자녀들은 <laughs> 싸울 일이 없어요. 재산 나눌 게 없거든요. <laughs> 그런데 재산 많은 사람들은 막 욕심이 생겨서 막 싸워요. 근데 부모님들은 또 무작정 주시는 분들은 또 주시는 분 다 줬는데 자녀가 부모를 섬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없어서 고생하셔가지고 자식들에게 또 반환 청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안 주면 또 안 주시는 부모님들도 있어요. 그러면 자식들이 우리 아버지 엄마는 내가 그렇게 힘든데 10원짜리도 안 도와준다 하면서 아버지 엄마의 인연 끊겠다 이러면서 또 안 가요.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들의 그 부모 자식지간의 모습들을 저는 이 땅에서 많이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과연 우리가 정말 무조건 주는 사랑, 이게 과연 자식에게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또 안 주면 어떡해. 그래서 저희 동네에 어떤 어머님이 계시는데 자식이 다 막 달라 그래가지고 다 줬어요. 다 주니까 이 자식이 그 돈 가지고 막 술 먹고 사업해서 실패하고 결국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큰아들 죽고 작은아들 죽고. 그래서 어머님이 딸이 하나 있는데 딸이 돈을 안 준다고 엄마를 안 쳐다본 거예요. 안 돌보신 거예요. 아들만 주니까, 다 팔아서 아들만 주니까 딸은 안 왔대요. 그리고 엄마가 또 그 돈을 좀 너한테 맡길게 이러니까 딸이 그 돈을 자기가 다 써버렸대요. 그러니까 써버리고 안 주고 이러니까 그 딸은 엄마를 안 돌보고 아들은 계속 방탕하면서 막 술 먹고 사업 실패하고 막 이러면서 다 팔고 주택도 대출받고 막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작년에 그 술로 인해서 당신 술 먹으면 죽어 이랬는데 술 먹어서 돌아가셨어요. <laughs> 50, 한 5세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래서 그 어머니는 작은 아들도 죽어, 큰 아들도 죽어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안 슬프셔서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저희 미용실에 오셔서 파마를 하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그 파마를 하러 같이 오신 손님 중에 교회 다니시는 어머님이랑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어머니, 이 어머니랑 같이 교회 다니시면서 하나님 믿고 참 안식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이 땅에서 사시면 얼마나 사시겠어요. 이렇게 고통받지 마시고 예수 믿으면 예배 자리에 가면 하나님 참 평안을 주셔서 하나님 엄마가 이렇게 힘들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어머니랑 같이 교회 다니시면 되겠네 이랬더니 어머니 뭐라 하시냐면 내가 이 나이에 무슨 종교를 바꾸겠냐고 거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아, 그렇구나 생각을 하고 어머님의 파마를 하시고 예쁘게 하시고 가셨어요. 그래서 그날 가셔서 회관에 가셨다가 술을 사가시고 옆집에 어머니랑 아버지랑 같이 셋이서 술을 한잔 하시고 집에 가셨어요. 그런데 쓰러지셨어요. 그날 쓰러지셔서 병원에 실려가셨고 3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믿고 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그 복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내가 이 나이에 뭘. 근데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 영접하고 천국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 어머니는 그날 복음을 거부하시고 돌아가셨어요. 그 3일 있다가 쓰러지셔서 3일 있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어머님이 참 어머님이 참 선하셨거든요. 근데 선하셨지만 그 어머니의 삶이 평탄치 않고 동네 어르신들이 별로 이렇게 칭찬하지 않는 삶이셨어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던지 간에 그 시간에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3일 있다 돌아가실 걸 알았다면 영접하고 돌아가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때. 근데 저희 미용실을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은데 참 저도 잘 모르는 일이지만 죽기 직전에 참 파마하고 예쁘게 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알고 그러시는 건지 모르고 그러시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쁘게 하시고 돌아가셔요. 그래서 막 아픈데도 오셔가지고 막 파마를 해달래요. 그래서 아프신데 너무 안 하시면 안 되냐고, 그래도 해야 된대. 그래서 참 이렇게 해드리면 얼마 있어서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시골에서 일하면서 제일 안타까운 게 우리 어머니들 돌아가시는 거 보는 거예요. 근데 그 얼굴들이 계속 생각이 나고 그 어머니들하고 같이 이렇게 먹던 거, 같이 다니던 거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고 그 집에 지나갈 때면 아유 저 어머니 그랬었는데 돌아가시고 없지. 그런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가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나마 그래도 그 중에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드리고 하나님 자녀된 신분 또 기도하시라고 이렇게 글씨 크게 써서 이렇게 또 드리고, 기도를 하실 줄 모르니까 그거 이렇게 읽기라도 하시라고 기도하시라고 기도문도 적어드린 적도 있고, 그래서 그곳에 하면서 제가 안타까웠던 게 그분들을 영접시키고 그분들을 지속해서 도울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바빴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많이 회개하는 게 정말 나의 중심에 그 생명이 있었다면 그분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영접시켜서 양육하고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도와드리는 게 그게 사명자가 해야 될 일인데 일에 빠져서 세상 일에 빠져서 돈에 벌겠다고 이렇게 아둥바둥 사는 이런 모습들이 정말 저는 회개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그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돈을 달라고 했지만 돈을 줬고 그 아들이 그렇게 할 걸 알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 세상 속에서 죄를 짓고 있는 것을 아셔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기다리셔요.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셔요. 근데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세상 그 환경 속에서 넘어지고 또 참 좋잖아요. 그렇지만 그 참 평안이 없는 답이 없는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빨리 정리하고 회개하고 돌아오시고 또 형님처럼 그렇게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율법에 내가 행위에 거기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한 사랑을 우리가 나누고 사랑으로 안을 수 있는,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마음은 항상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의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실패한 모습, 죄지은 모습 다 구분하지 않으셔요. 그냥 회개하고 돌아오면 정말 먼 발치에서 봐도 돌아오는 거를 알고 뛰어나가서 안아주고 했듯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하고 우리가 그렇게 망가진 모습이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이 성전에 나아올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한 주간도 예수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나의 과거, 나의 모습은 어땠는지 한번 또 회개의 기도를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이 예배와 찬양 드릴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나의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의 모습 있습니다. 오늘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진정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